네, 정화일간의 25년 10월 운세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간만으로 보는 연월 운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부하는데 그냥 참고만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양력 10월 8일 한로로부터 11월 7일 입동 전까지의 요 한 달 기간이 사주적으로는 10월이 되겠죠. 자, 먼저 이제 정화일간. 제가 정화일간이기도 한데 이 정화일간은 어떤 특징이 있어요? 물상적으로는 이게 촛불, 그쵸? 뭐 등불, 따뜻한 어떤, 그 다음에 문명적인 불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이렇게 따뜻하게 비추기는 하지만 요 병화보다는 어떤 이 바람이라든가 뭐 이제 비, 뭐 이런 것에 영향을 좀 쉽게 받는다. 흔들리는 촛불 같은 어떤 존재다. 따뜻하긴 하지만 그런 이제 정화한테 2025년이 천간으로는 편인, 지지로는 이제 겁재의 제왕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을사년으로. 일단 편인운이 들어왔다고 하는 것은 일단 생각이 많다. 그쵸? 고민이 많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내가 생각이 많다는 것은 뭐예요? 뭔가 행동을 할 때 쉽게 쉽게 그냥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편인이라고 하는 것은 위에 사람 또는 모친의 어떤 영향적인 요소를 많이 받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어떤 문서라든가 우리 철학 공부 같은 이런 쪽으로 우리가 이렇게 좀 치중할 수 있다. 좀 이제 편인이 들어왔을 때 제일 타격이 많이 받는 것은요, 이 식신격이나 사주에 식신이 있을 때는요, 이게 이제 편인 도식이라고 해서 밥숟가락을 놓는다, 밥그릇을 엎는다라는 의미로 뭔가 내가 주저주저하게 되고, 건강적인 면도 이제 식신이라는 것은 내 활동이잖아요. 활동, 기술 이런 면이 있는데 이것을 이제 억제한다. 그렇죠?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지지로는 요렇게 사화라고 하는 겁재의 제왕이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생화를 이렇게 하죠. 이 생각이 나를 더 강하게 키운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겁재 제왕이라는 것은요, 이게 이제 겁재가 들어왔으면 일단은 재성에 대한 분탈 현상이 있을 것이고, 그 전에 천간에 아닌 지지에 이 겁재 제왕이 왔다는 것은 뭐냐면요, 이게 내 뿌리, 자신감이 들어왔던 겁니다. 그럼으로써 이 비겁이 강해지면 재성에 대한 영향도 있지만요, 이게 관성에 대한 뭐죠? 이게 저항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저항. 독립. 그러니까 병정화 일간들 같은 경우는 지지에 겁재나 비견, 이제 뭐 제왕이나 건록의 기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올해나 내년에 직장생활이나 조직생활 하시는 분들이 뭔가 그만두고 뭐 자의든 타의든 그만, 이제 자의적인 영향이 크겠죠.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런 가운데 이제 10월이 이렇게 병술월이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일단은 천간으로 겁재가 들어왔다. 근데 이 겁재가 술토인 이제 정화한테는 상관이죠. 병화한테는 식신이 되지만 정화는 술토의 양지, 그리고 병술 자체는 이 병화는 묘지에 올라탄 이 태양이 됩니다. 그래서 이 천간의 관계를 보면 이 정화는 병화를, 이 겁재를 다른 어떤 일간들보다 특히 더 좀 꺼려요. 왜냐면 이 정화의 달빛이나 은은한 이 열을 이 병화라고 하는 태양이 출현해서 모조리 가려버립니다. 이거를 이제 사주 용어로 병탈정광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정화는 조금 내가 내 존재감이 없어지는 어떤 느낌이야. 그리고 이 병술이 자체가 이게 간지가 이게 백호살입니다. 백호살. 강력한 이 어떤 이 겁재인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 그냥 단편적으로 보면요, 나는 양지고 이 병화는 묘지에 올라탔다. 그래서 정화가 좀 유리해 보인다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좀 편안한 엄마 뱃속에서 다음에 이제 양지 다음엔 장생이니까 태어날 어떤 그런 걸 기대하는 모습이라면 병화는 묘지에 올라탔기 때문에 좀 더 답답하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단편적으로 이렇게 딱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게 백호살이기도 하고 이 술토 속에는요, 신, 정, 무 이렇게 정화라고 하는 이 비견이 나한테는 들어있죠. 여기 이제 편재, 상관. 병화 또한 술토 속에 이 정화라는 것은 겁재의 어떤 이 경쟁심 뿌리를 상당히 갖고 있기 때문에 약하지 않다. 그리고 이 묘지라고 해서 약한 게 아니라 이 사화인 을사년에 이 사화 겁재의 힘을 받고 봉기가 올라온 모습이라 단순하게 양지냐 묘지냐에 따라서 어떤 경쟁관계를 논하기는 쉽지 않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지에 이렇게 상관이 들어왔다고 하는 것은 어쨌든 이렇게 또 화생토를 합니다. 화생토, 목생화, 화생토. 상관의 힘을 뿜뿜 키워주는 거죠. 그래서 상관은 뭡니까? 이게 이제 천재성, 다양함을 갖고 있기도 하지만 여기 이제 잘났기 때문에 자꾸 자기를 표현을 하죠. 그리고 정관을 이렇게 뒤엎으려고 그래. 그래서 이게 이제 상관경관을 하는 구설의 인자. 그 뭡니까? 말 조심해라. 너무 잘난 체 하지 마라. 그런 모습이 됩니다. 나한테요, 이제 상관의 기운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10월에는요, 어떤 이 다툼이라든가, 그쵸? 아니면 이제 주도권 경쟁을 하게 되는 어떤 그런 양상이 좀 더 커지게 되겠다. 그쵸? 이게 극대화가 된다. 그리고 뭐 내가 그에 따른 표현이나 말 이런 거는 이제 강해지지만 그에 따른 구설이나 어떤 충돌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고, 이 겁재와의 관계가 사술의 원진 기문이 이렇게 짜지잖아요. 내적인 갈등, 원망, 오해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정화든 병화든 둘 다 강력한 여기 사화의 을사년에 이 힘을 받고 있기 때문에 힘 조절이 사실은 필요해요. 힘 조절. 병화든 정화든. 특히 이제 정화일간이다 보니까 옆에 이제 겁재도 출현해 있고 경쟁심도 있고 해서 막 앞뒤 안 다투고 이성을 잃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말 조심하고 3, 4 1원을 하는 어떤 그런 10월이 될 수 있도록 마음의 준비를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듭니다. 사주를 볼 때 뭐 십성도 보고 물상도 보고 십이운성도 보고 뭐 이렇게 하게 되는데, 이 술토라고 하는 요 글자는요. 자, 다음 페이지로 좀 넘기면 이 술토는 천간에, 그쵸? 여기 병화, 을목, 무토를 다 입묘를 시킵니다. 입묘. 이 세 글자가 입묘. 이 써보면 이 겁재, 편인, 술토는 상관. 입묘는 가둔다는 의미죠. 그쵸? 이 묘지.
그래서 병술이 또 입묘가 되지만 입묘라는 것은 무조건 힘이 약하다고만 단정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 을목 같은 경우는 좀 약해질 수 있어요. 왜냐면 뿌리가 없잖아요. 근데 병화는 아까 뿌리가 여기 술토 안에 정화가 들어있고요. 무토 같은 경우는 본기인 이 지장간에 토가 들어있잖아요. 무토가 들어있어서 상관이 엄청 강하게 발현이 된다. 근데 이걸 어떻게 써야 되느냐? 내가 능력이 있지만 이거를 겉으로 막 드러내서 나대지 말고 내면적인 어떤 내적 표현, 뭐 시를 쓴다든가 뭐 아이디어를 구상을 한다든가 이런 쪽으로 이제 쓰는 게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을목 편인은 내가 여기 이렇게 입묘가 또 됩니다. 편인이. 그러니까 생각이 너무 많아지고요. 그쵸? 그 다음에 어떤 내가 연구하거나 어떤 그 4차원적인 어떤 그런 현상에 매몰이 될 수도 있고, 편인은 육친적으로 또 뭡니까? 이게 모친이잖아, 모친. 엄마가 10월 한 달에 좀 아플 수도 있겠구나. 뭐 식신상관도 뭐 자식이니까 여자한테 자식의 모습도 자식이 좀 답답하게 아파질 수도 있구나. 겁재가 이렇게 또 입묘된다는 것은 내 경쟁자가 입묘되는 것도 있지만요. 형제자매, 자매가 또 힘을 잃고 아프거나 잘못될 수도 있는 어떤 그런 모습도 우리가 무조건 좋다, 겁재가 경쟁자니까 입묘되니까 좋다, 이렇게만 볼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 상관이라고 하는 어떤 표현, 구설의 인자가 들어와서 겁재와의 어떤 이런 사술 원진기문이 들어오기 때문에 경쟁자와의 어떤 오해나 갈등, 그다음에 승부욕 이런 것들로 내가 좀 심리적으로 위축이 된다기보다는 이렇게 좀 고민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한 달이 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보게 되는데, 정화일간의 어떤 직장이나 회사 조직 생활 하시는 분들은 어떨까요? 일단은 이 경쟁자가 강력하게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직장이나 회사 조직에서 어떤 일, 프로젝트를 가지고 이제 경쟁을 하게 되는 어떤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이 상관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뿜뿜 하는데, 이게 원진 기문을 이렇게 짜고 있으니까 직장 어떤 상사나 동료와의 어떤 이제 갈등, 경쟁 요소가 있겠구나. 그리고 아이디어는 많고 막 그래요. 생각에 이제 매몰되기도 하고 하는데 현실성과의 조화는 좀 부족하다. 그리고 말 그대로 이 말이 문제를 키울 수 있으니까 말로써 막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이 성과나 결과로 입증을 하는 그런 마음자세를 가지고 10월 한 달 보내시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이 10월 운세가 이 경쟁이 치열해진다는 거예요. 그 센 백호의 어떤 자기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이 겁재가 출현을 한다는 것은 일단 경쟁 어떻다? 치열해지겠구나. 여러 가지 업종이나 뭐 이런 것들로. 그리고 동업자나 어떤 파트너와의 어떤 불화가 또 발생할 수 있어요. 사실 원진 규문으로서. 그래서 내가 뭔가 자꾸 벌리고 막 한다기보다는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투자나 확장보다는 기존의 어떤 거래처라든가 고객이라든가 이런 관리가 좀 더 필요하고, 자금 관리를 조금 조심해라. 이 겁재가 들어왔다는 것은 일단 재탈이, 재성의 분탈이 날 수 있다는 거니까 새로운 투자라든가 쉽게 뭔가 이렇게 이제 그 겁재의 말을 듣고 뭔가를 독자적으로 내가 해보겠다 하는 것은 좀 지금 위험하다. 주의가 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연애나 애정사. 일단 남자의 정화일간. 저도 이제 정화일간이라 한데, 이 편인과 겁재가 일단은 뭐 1년 내내 작동을 합니다. 이거 편인은 예민함이죠. 예민함. 예민함. 자신감. 그쵸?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자신감. 겁재가 들어왔던 것은 이 재성을 극하는 모습이니까 여자에 대한 이렇게 이 천간으로 또 10월달에 또 겁재가 들어왔으니까 재성을 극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화나고 승질난다고 여자 막, 응? 이렇게 폭력 쓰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경쟁자가 이렇게 들어왔다고 하는 것은 또 이제 어떤 재성에 대한 관리가 좀 필요하다. 관리, 애정, 관심. 상관이 들어왔으니까 상관 생재하도록 좀 노력을 하다. 그리고 사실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겁재와의 어떤 나의 행동 이런 것 때문에 내가 본의 아닌 어떤 의사표현 이런 걸 가지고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성희롱, 애정관계에서 말 조심해라. 말 조심. 직장에 있는 여자 동료 뭐 이런 분들하고 좀 필요하겠다 볼 수 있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 일단은 상관겁재가 이렇게 들어왔다. 들어왔다고 하는 것은 남자가 우습게 보이는 거예요. 남자 우습다. 우습다. 그렇죠? 남자가 우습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우습다. 자신감이 있다. 그래서 말다툼.
잔소리, 그거에 따른 사술, 원진기문 뭐 이런 모습. 그리고 새로운 어떤 이 경쟁자 또는 다른 이성 이렇게 출연하기 때문에 어쨌든 여자분들도 자신감 생기고 한다고 남자 너무 무시하고 하지 말고 좀 이해해줘라. 이해하려는 마음, 어여삐 여겨서 그게 좀 필요하다. 전반적으로 이 사술 원진기문이 왔다는 것은 애정사가 원망하고 미워하고 하는 이 마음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이제 보기 때문에 이제 말 조심해라 라고 이제 말씀드릴게요. 학생이나 취업 준비하고 계신 뭔가 합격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은 어떠냐. 일단 상관이 들어왔다, 겁재가 들어왔다. 일단 경쟁관계에서는요, 그래도 다소 유리하다. 하지만 그 경쟁자가 결코 약한 적은 아니니까 방심은 금물. 어차피 상대평가고, 그쵸? 내가 잘 점수든 뭐든 인정을 받고 해야 합격하고 경쟁에서 이기는 거지 않겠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무슨 예체능이라든가 뭔가 이렇게 창의적 발표하는 시험에는 상당히 또 유리하다. 왜냐면 상관이 이렇게 나한테 떠 있기 때문에. 병화는 식신이지만 난 상관이야. 다양함, 천재성을 어떤 나의 끼를 내보일 수 있기 때문에 무슨 예능이나 실기 이런 거는 상당히 유리하다. 하지만 이제 어떤 규율이라든가 공무원 시험 또는 이제 뭐 자격 시험, 그죠? 일반 자격 시험 같은 경우는 조금 불리할 수가 있어. 왜냐면 상관인은 정관을 치기 때문에 이제 좀 마음을 가라앉히고 차분함을 유지하면서 좀 할 필요가 있다. 이건 이제 좀 다소 집중이 필요하다. 약간 불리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건강 활동적인 면은 어떨까요? 일단은 그냥 쏘쏘 크게 나쁘지 않다. 이제 신경 많이 쓴다. 경쟁, 심리, 발현, 지기 싫다. 그리고 이 정화가 술토에 이제 상관의 양지이기 때문에 일단은 막 활동을 막 나대지 말고, 그쵸? 조용히. 왜냐면 엄마 뱃속에서 나대봤자 엄마 배밖에 더 차겠어요. 이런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신경이 좀 예민해진다. 예민. 신경 많이 쓰는 예민해지고 불안. 그리고 이제 화토가 이렇게 강해지면요, 이게 소화기능, 그 다음에 뭐 약간 이제 아직 그 다음에 소화기능과 어떤 심장, 혈관 기능의 확장으로 인해서 뭐 고혈압이라든가 이런 모습이 또 나타날 수 있고요. 운동을 열심히 해야 돼요. 운동. 그쵸? 이 겁재가 이렇게 들어왔다고 하는 것은 활동해라, 몸으로 뛰어라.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아프니까 적당한 운동을 해서 이 잡생각을 좀 날려버리는 어떤 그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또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좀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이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다시 좀 말을 아끼고 문서라든가 어떤 실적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관리 이런 데에 좀 관심을 가져라. 경쟁 관계가 온다. 그 다음에 사업 하시는 분들 어떻게 이 동업을 뭔가 이제 자꾸 뭐 꾀하고 하면 경쟁 뭐 치열해지고 불화가 생기니까 나 혼자 이렇게 좀 독단적으로 하는, 그 다음에 확장보다는 내실을 기하는 어떤 그런 한 달로 삼고, 내가 혼자 능력이 부족하다면요, 어떤 이 상담이라든가 전문가와의 어떤 초빙을 통해서 뭔가 이제 재무관리라든가 실적관리를 좀 해야 되는 게 좋겠다. 연애, 말 조심해라. 남자 여자. 그리고 잘 들어라. 상관은 내 말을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럴 때 개운은요, 생각이 이렇게 또 들어가니까 들으려고 해라. 그래서 이제 마음이 울적하니까 뭐 명상, 요가 이런 것도 상당히 괜찮아요. 뭐 사주 공부 최고의 개운이죠. 사주 공부 이렇게 이제 하시면 좋고, 합격 말씀대로 혼자 공부 말고 같이 어떤 이 스터디 있잖아요. 스터디를 활성화시키는 게 좀 괜찮아요. 이제 겁재 상관 이렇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경쟁자와 함께 뭔가를 함으로써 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스터디 같은 것도 좀 괜찮겠다. 건강은 위장관리, 규칙적인 식사와 뭐 여러 가지 이제 좀 물을 좀 많이 마셔라. 물을 수분 섭취를 충분하게 하고, 뭐 수영이나 온천, 그쵸? 물과 이 수기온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니까 뭐 수분 보충 잘 하시고 온천이라든가 수영 이런 것들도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화일간 10월 운세를 이것저것 제가 쭉 말씀드렸는데 참고하셔가지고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